안녕하세요. 스치티나 도중치이야기입니다. 오늘의 사연을 소개하겠습니다. 주변에서 미장이나 코인으로 수익을 봤다는 이야기가 자주 들립니다. 누가 얼마 넣어서 몇 배를 벌었더라는 말에 처음엔 그냥 흘려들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마음이 점점 흔들리더군요. 불장이라면 못 참죠. 나도 한 번쯤은 크게 수익을 내보자는 마음에 결국 영끌을 하게 됐습니다. 이번엔 다를 거야 라는 근거 없는 자신감이라야요. 평소라면 조심했을 타이밍인데 이상하게 이성보다 감정이 앞섰습니다. 그렇게 들어간 종목들은 거래량과 변동폭이 큰 이른바 급등주, 작은 등락폭의 종목은 눈에 들어오지도 않더군요. 코인 관련주, 미증시 연동된 종목 그리고 실제 코인까지. 그 중에서도 오르는 것만 쫓다 보니 어느새 고점에 들어가 버렸고 결국 지표 발표와 같은 악재 한방에 손쓸 틈도 없이 급락했습니다. 그 결과 저는 투자 원금의 절반 삼천만 원을 날려버렸습니다. 마음이 정말 참혹하네요. 괴로운 건 돈의 손실도 있지만 제 자신에게 실망한 감정입니다. 어쩌면 당연한 결과였는지도 모르겠습니다. 지금 이 상황을 마주하며 깨달았습니다. 주변 정리가 필요하다는 걸요. 감정이 요동치고 있는 상태에서의 투자는 결국 파멸을 부른다는 걸 몸으로 체험하게 되었습니다. 이번 실패로 인해 제 목표였던 원금 상환 계획도 다시 조정해야 했습니다. 당초 삼 년 안에 구천만 원 상환을 목표로 했지만 지금은 일억 이천만 원으로 늘어나 기한도 사 년으로 늘어나게 됐습니다. 하지만 저는 포기하지 않으려 합니다. 다시 안 먹고 안 쓰고 악착같이 살아보려 합니다. 스스로를 단단히 붙들어 보려 합니다. 저와 같은 상황에 계신 분이 있다면 지금 이 선택을 하는 이유가 감정 때문인지 판단 때문인지 그 작은 구분 하나가 큰 결과를 바꿉니다. 후회하는 분들이 더는 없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. 그리고 저도 이 실패를 발판 삼아 다시 일어나겠습니다. 사연은 여기까지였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